메달 뺏겼는데 기분이 어떠냐고 막 하면서.
쟤만 없으면 솔직히 제가 금메달이긴 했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디지텍고 3학년으로 재학 중인 여준우입니다. 일단 저도 제가 금메달을 딸 줄은 몰랐고요.
살짝 이쪽으로.
<laughs> 아직도 좀 이게 맞는 건지 어정쩡하네요.
평소에 연습했던 거.
평소에 자바스크립트나 아니면 PHP로 기능대회에 나올 만한 문제 같은 걸 연습한 다음에 이제 과제가 발표되면은 거기에 알맞게 코드 같은 거를 다 친 다음에 외워서 가서 치는 거죠. 거기 대회장에서도. 그 대회 기간 때 되면은 이제 영국쌤이 졸업한 선배들 아니면은 이제 선생님을 불러주시거든요. 외부 강사. 그 선배들이랑 아니면 쌤이랑 같이 디자인 같은 거 한번 만들어서 해보고 기능 같은 거 코드 짠 다음에 그 제한 시간 내에 칠 수 있는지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쳐보는 걸 하죠. 보통 거의. 저기 홀린 쪽에서 나온 애 컴퓨터가 중간에 한번 터져가지고 옆에서 보니까 많이 멘탈이 나간 것 같던데요. 무표정 지으면서 속으로는 개꿀하면서 이제 잘 됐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laughs>
살짝 이쪽으로 도움이 된 것 같나요?
평소에 대회 준비하면서 방과후에 남아가지고 공부하는 것부터가 그냥 되게 많이 도움이 되죠. 과제 같은 거 풀다가 오류 나면은 알아서 찾아봐야 되고 디버깅 능력이 좀 많이 향상된다고 해야 되나? 쌤이 불러주신 선배들이 가장 도움이 크죠. 제가 여기 입학하기 전에 기능대회 나갔던 선배들이고 선배들 조언이 이제 가장 큰 도움이 되지 않았나. 선배들 퇴근하시고 코드 같은 거 보고 디자인 수정할 거 있으면 수정하라고 하고 이제 선배들이랑 의사소통하는 것도 쉽고 그래가지고 도움이 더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담당하는 선생님 누구시죠?
이영국 선생님이요. 네?
감사하다는 인사라도 한마디.
아, 많이 어색한데요, 되게.
선생님이랑 어색한 사이인가요?
<laughs> 아, 몰아가시면 안 되죠. <laughs> 늦은 시간까지 저희와 같이 남으셔서 도와주셔가지고 저렇게 금메달을 따게 됐고요. 전국대회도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일단 기능반 다녀본 결과 다른 동아리들보다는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동아리 실보다 이제 기능반실 컴퓨터나 모니터도 2개씩 지원해주고 밥도 주고 도움도 많이 되고 학업에.
3학년이신데 벌써 학교 생활이 어땠나요?
네. 저희 학년이 1학년 들어오고부터 이제 코로나가 바로 터졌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 학년이 이제 선배들이나 이제 후배들 학년 때들보다는 저희가 많이 뒤처졌을 거예요. 1학년 때부터. 그래서 뭐 열심히 해야죠. 앞으로도 계속 뒤처지지 않게 후배들보다. 전국기능대회도 기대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시 지방경기대회에서 은메달을 딴 김준서라고 합니다. 원래는 메달이 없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 막상 따보니까 안 땄으면 큰일 났겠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못 땄으면은 3년간 준비한 거니까 또 많이 슬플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작년에도 대회를 나갔었나요?
네, 작년에도 나가는데 작년에는 이제 약간 경험 삼아 나갔다면은 이번에는 그래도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온 것 같아서 좋고 작년에 비해서 너무 결과가 좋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맨날 졸림을 참고 맨날 이제 몬스터나 핫식스를 이거 상표 나와도 돼요? 에너지 음료를 마셔가면서 맨날 12시까지 하고 그래. 제 질문이 뭐였죠? 민석 선배라고 그 선배가 참 열심히 도와주셨고 저희 윗세대인 이제 뭐 선희 선배나 민성 선배나 승재 선배 같은 분들이 <laughs> 많은 서포터를 해주셨고 또 이영국 선생님이 특별히 신경 써주셔서 좋은 결과를 낸 것 같습니다. 꿈이 크면은 깨지면 조각도 크다고 저는 국제대회에 나가기 위해서 기능반에 들어왔습니다.
그럼 뭐 후배들한테 추천할 만한가요?
커리어에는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또 대회 준비하면서 얻는 것도 많기 때문에 추천합니다. 실무에서도 막 되게 뛰어난 선배들이 알려주시고 또 선생님들도 그만큼 뛰어나신 선생님들이 알려주시기 때문에 확실히 실력 향상도 되고 또 저녁을 제공하기 때문에 이만한 학교 그게 없지 않을까. 그래서 기능반이 최고라 생각합니다. 좀 더 놀 걸 하는 후회가 되기도 하고 <laughs> 원래 또 자동차 <laughs> 고등학교에 끌려갈 뻔했는데 중학교 선생님의 극적인 도움으로 이 학교에 오게 되었는데 또 막상 너무 좋았고 1학년 때도 일단 이태원에 있다는 것 자체가 근처에 놀 수 있는 것도 많고 기능반이 참 좋아요. 원래는 중학생 때는 꿈이 원래 컴퓨터집 아저씨였는데 와서 이것저것 해보니까 제 꿈도 잡히고 미래 어떻게 살아야 될지도 생각이 들고 제 16년 인생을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학교이지 않나. 인문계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그런 뭐 외부 강사분들도 많이 오시고 또 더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고.
준우가 아까 이렇게 말했어요.
뭘요?
금메달한테 이제 메달 뺏겼는데 기분이 어떠냐고 막 하면서.
쟤만 없으면 솔직히 제가 금메달이긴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겉으로는 이렇게 말하지만 또 속으로는 준우가 좀 대견하기도 하고 옆에서 계속 준비하는 입장에서 계속 봤는데 노력도 저보다 <laughs> 많이 한 것 같고 금메달 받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준우가. 저희 금메달 리스트인 준우와 함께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내겠습니다.